I'm gonna throw my memories away Now I feel I'm done And I'm cursed by every day 조선의 건걸에 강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나는 나의 훌륭한 백성들을 후보 살피는 깨우 신임금 그래서 아주 존임금 세종이여 음 좋다 나는 세종 세종이여 세종 세종이여 백성들을 후보 살피는 깨우 신임금 세종, 세종이요. 아, 엮고 딱한 세종, 세종, 세종. 어림없는 소리. 나는 막강한 세종이요. 편전은 서는 세종, 나는 무력으로라도 세종. 세종, 나는. 그래, 세종이 아주 좋소.